어, 세상에 이, 누구예요? 근데 이 아까부터 여기 저기 박서진 팬이라고 나보고 막 이렇게 쏘서주는데 어떡하지 버드리님? 어? 댄스 댄스 한번 추게 해? 어떻게 단장님? 학생이래. 대구에서 버드리님 팬이라고 허벌나게 와버렸는데 어쩌지?
아, 우리 밥 먹고 근데 놀고 있어.
어, 밥 먹고? 어, 밥 먹고 놀고 있으래. 어, 어떡하지? 밥 먹고 놀고 있어?
아니 그 뭐 한다며.
댄스 댄스 댄스. 어, 빨리 쳐봐 그럼. 야 세상에. 근데 내가 이게 사이를 보는 게 아니라 식사하게 냅둬야지 뭐 어쩔 거야. 어디서 왔어요?
대구에서 왔어요.
세상에 버드님 팬이에요?
네, 너무 팬이에요.
아유 세상 어떡하니. 언니가 손도 안 잡아주고. 아, 공부하래.
공부해라.
아이고 뭐를 무슨 춤을 잘 춰요?
크레용팝의 어이라는.
크레용파요. 어이? 응, 어쨌든요 오늘은 오늘은 뭐 애기들 잔치인가비야.
뭐 그런 노래가 다 있냐?
오늘 버드님 팬들이 막 허벌나게 막 부산에서 여덟 살짜리가 오지 않나, 또 대구에서 열여섯 살짜리가 오지 않나. 어쨌든요 우리 버드님 정말 감사합니다. 언니한테 인사 좀 한번 해. 여러분들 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그래, 그래요?
네, 크레용팝의 어이요. 너무 팬이에요.
공부해라.
네, 여러분들 선물로 박수 크게 주실까요?
여러 조져놨.
자, 선물로 박수! 어쨌거나 한 번뿐인 나의 인생 뭐라고 간섭하지 마라. 아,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내 멋대로 갈 때까지 가보자고. 언제부터 내가 이리 약해졌었던가. 왕년에 찬란했던 때가 아니었나. 뜨거웠던 가슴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 월화수목금토일 아, 한 번 더 달려봐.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어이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어이 둥글둥글 둥글둥글 춤을 춰 흔들흔들 딱딱딱딱 삐야 삐야 딱딱딱딱 삐야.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어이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어이 둥글둥글 둥글둥글 다 같이 춤을 춰봐요. 야야야야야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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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가 필요합니다. 다 같이 함성! 아, 엎어지고 자빠져도 나는 간다. 아무도 나를 막지 못해. 어차피 다 혼자 사는 인생인데 폼나게 한번 가보자고. 언제부터 내가 이리 약해졌었던가. 광년에 잘 나갔던 내가 아니었나. 뜨거웠던 가슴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 월화수목금토일 한 번 더 달려봐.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어이 블링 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어이 빙글빙글 빙글빙글 춤을 춰 흔들흔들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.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어이 블링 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어이 둥글둥글 둥글둥글 춤을 춰봐. 야야야야야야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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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잃어버리고 리듬에 맞춰 힘을 줘. 언니 오빠 모두 모여대. 에브리바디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팍팍 튕겨 튕겨. 자 준비됐나? 자 간다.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블링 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둥글둥글 둥글둥글 다 같이 흔들흔들 닭다리 잡고 삐약 삐약 닭다리 잡고 삐약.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블링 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. 아이 둥글둥글 둥글둥글 다 같이 춤을 춰봐. 야야야야야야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. 감사합니다.
야, 야, 계약하자. 응. 어, 가만히 있어, 이씨. 너 공부 잘하냐?
아, 당연하죠.
공부를 못 해야 되는데. <laughs> 그래?
아, 제가 공부 못하는데.
어. 몇 학년이야?
저 고등학교 일 학년이요.
일 학년? 응. 자퇴 쓸래? <laughs> 야, 이거 요즘 탐도 나는데. 계약할래?
여기 와야죠.
어, 여기 올 거야? 어.
당연하죠.
<laughs>
끼워만 주시면 어디든지 올게요.
어. 너도 보니까 공부 쪽으로는 베라본 것 같다. <laughs> 뭐든지 잘하면 되지. 아유, 참 신선하죠, 그죠? 예, 아유, 맨 각설이들, 거지들만 놀다가, 예, 아까 우리 꼬마, 꼬마도 나오고, 예, 참 이래서 우리 꾸러기 품바 공연단이 참, 예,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. 예. 앵콜, 앵콜?
네, 저 세월강 부르고 싶...
예. 세월강?
네.
어, 그래. <laughs> 어. 세월강 하나 불러줘.
네.
음.
네, 여러분들 세월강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들 손머리로 박수 크게 주세요. 자, 다 같이 박수 한번 신나게 보내주실까요? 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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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세상을 다 가져갈 기다 천만 년을 살 기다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. 오라 하면 가면 되지. 자, 다 같이 어차피 어차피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. 한 계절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것. 자, 다 같이 징징새 징징 울지 말자. 하하 웃어보자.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. 여러분들 박수가 건강에 좋은 거 알고 계시죠? 자, 건강해지고 싶으신 분들은 다 같이 박수! 나나나나나나나나나. 감사합니다. 나나나니나. 자, 준다고! 준다고 다 가져갈 기가. 감사합니다. 천만 년을 살기다. 후회 없이 살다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. 미련 없이 가면 되지. 자, 어차피 셋, 넷, 후. 어차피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. 한 계절 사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것. 자, 다 같이 징징새 징징 울지 말자. 하하 웃어보자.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. 자, 다 같이 사철 벗은 사철 벗은 바람처럼 자, 마지막 박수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
아유. 어? 하나 더 내시지라 그냥 밥 먹으러 가야 배고파 죽겠네. 어, 대학교 그 졸업하고, 어, 고등학교 졸업하고, 대학교 졸업하고 와. 알지? 음, 여기 다 대학교 다 이상 나온 사람들이야. 그냥 들어오는 거 아니야. 음, 대학교 졸업하고.
네, 꼭 올게요.
어, 아, 그래.
받아주세요.
<laughs> 아, 그래. 응, 응, 응. 어? 개뿔이나, 씨. 우리한테는 뭐, 응? <laughs> 다른 거 뭐 할 줄 아는 거 있어? 돌리도. 어. 어. 아씨, 배고파 죽겠구만, 씨. 어? 사만 원 내주라고? 형 얼굴 봐라, 그럴 사람인가. 자, 돌리도 어, 한 곡 하고, 어, 쟤들도 이제 밥 먹고 야간 공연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름이 우현정.
우현정이요. 네.
어, 야, 진짜 트로트, 트로트 요즘은 참 트로트가 대세인 것 같아요. 그죠? 예, 참 노래를 잘하시네. 예, 예, 그래. 아유. 음, 말을 해보니까 쥐덩아리 까먹네. <laughs> 예. 결혼은 했어? 아니, 아직, 아직 안 했어? <laughs>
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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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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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속에 잘해 옆에 있을 때 돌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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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뿅 같다고 납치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영검의 사랑아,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재보니 그게 더 못되더라. 자, 다같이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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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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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속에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질 않아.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. 자, 다같이 돌려주세요.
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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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 돌리도. 여러분들 박수 크게 주세요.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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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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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더 돌려요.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. 첫눈에 뻥 같다고 나 없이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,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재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. 자, 다 같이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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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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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질 않아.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. 자, 다 같이 돌려주세요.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. 자, 더 크게 돌려주세요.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. 감사합니다.
아, 네가 이 년만 더 늙었어도 참 좋았을 텐데. <laughs> 예.